안녕하세요. SM Autogarage 오토리뷰입니다. 저희 채널은 오토바이와 자동차의 최신 모델을 리뷰하고 성능, 디자인, 기술, 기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여러분께 가장 실용적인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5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입니다. 투어링 바이크의 대표 아이콘이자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혼다 골드윙을 기반으로 한 이 트라이크 모델은 장거리 주행의 정점에 서 있는 프리미엄 머신입니다. 일반적인 바이크와는 달리 세 바퀴 구조로 구성된 트라이크는 안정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바이크 초보자부터 고급 라이더까지 폭넓은 사용자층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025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유려한 라인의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요소를 반영하여 고속주행 시 바람 저항을 줄이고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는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대형 윈드스크린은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하여 라이더의 키나 주행 환경에 따라 맞춤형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인 바디라인은 우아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며 트라이크 특유의 넓은 후면 구조는 탑승자에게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 6기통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주행 감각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혼다의 독자적인 DCT dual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어 수동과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오가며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트라이크 구조 덕분에 정지 시에도 균형을 잡을 필요가 없고 초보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은 매우 큰 장점입니다. 엔진의 진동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숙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에는 더블 wishbone, 후면에는 독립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어 도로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승차감을 극대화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라이더의 무게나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댐핑을 조절하여 언제나 최상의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ABS가 탑재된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로 급제동 시에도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으로 제동할 수 있으며 세 바퀴 구조 덕분에 제동 시 차체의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편의 기능도 대단히 뛰어납니다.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를 위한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전자식 조절 시트 포지션, 크루즈 컨트롤 등 장거리 주행을 위한 편의 장비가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 적재 공간은 상당히 넓으며 탑박스와 사이드 케이스가 함께 제공되어 장거리 투어나 일상적인 이동에도 짐 걱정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적재 공간에는 잠금 장치가 적용되어 있어 보안도 철저하게 고려되었습니다. 계기판은 7인치 full color TFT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오디오, 전화 등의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해 스마트폰과 연동이 간편하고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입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고음질 스피커가 전면과 후면에 배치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선명한 음질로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스마트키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키를 꺼내지 않고 시동과 문 잠금을 조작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연비는 대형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고속주행 기준으로 약 리터당 16km 내외의 효율을 보여주며 연료탱크 용량도 21리터 이상으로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엔진과 변속기의 궁합이 좋아서 도심 주행과 고속주행 모두에서 효율적인 연비를 유지합니다. 특히 장거리 투어를 자주 하는 라이더에게는 주유소를 자주 들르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2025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단순히 편안한 주행을 넘어 라이더에게 품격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트라이크 특유의 구조적 안정성은 안전하고 여유로운 라이딩을 가능하게 하며 첨단 기술과 혼다 특유의 내구성이 어우러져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혼다 골드윙 시리즈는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모델이지만 2025년 형 트라이크는 기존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반영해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 모델은 라이딩 자체를 하나의 여행으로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삶의 여유와 스타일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투어링 바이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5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단순한 사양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며 바이크 시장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할 자격이 충분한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SM Autogarage 오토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차량과 바이크 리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